안녕하세요. 오늘은 단단하고 튼튼해진 앞허벅지를 가늘고 얇게 만들어주는 앞벅지 스트레칭을 준비했습니다. 옆을 보고 앉은 상태에서 두 다리 쭉 뻗어주실 거예요. 왼쪽 다리 무릎 뒤로 접어서 엉덩이 옆에다 둘게요. 마시고 후 내쉬면서 손 양손으로 이렇게 짚어가면서 조심히 뒤로 누워주실게요. 자, 이때도 앞벅지가 쭉 늘어나는 듯한 느낌이 나실 건데요. 조금 더 강한 자극 주기 위해서 반대쪽 다리 발 이렇게 무릎 쪽에다가 걸쳐 놓으실 거예요. 마시고 후 내쉬면서 무릎을 꾹 바닥 쪽으로 지그시 누르면서 앞벅지에 조금 더 강한 자극 줄게요. 열호흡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골반 안 뜨게 꾹 눌러줘요. 여섯, 후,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열 최대치로 꾹 한번 누를게요. 천천히 텐션 풀었다가 무릎 세우고 접은 쪽 무릎 핀 상태에서 반대쪽 다리 뒤로 접어서 엉덩이 옆에다 둘게요. 핀 쪽 다리는 이렇게 무릎에 걸쳐놓고 마시고 후 내쉬면서 무릎 바닥 쪽으로 지그시 꾹 누를게요. 하나, 둘, 반대쪽 골반도 꾹 눌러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꾹 한번 누르고 천천히 무릎 세워주실 거예요. 옆으로 돌아서 천천히 돌아가지고요. 엎드려서 누우실게요. 자, 엎드려 누운 상태에서 오른쪽 다리 무릎 접어보실게요. 같은 손, 같은 발 라인으로 이렇게 꾹 잡은 상태에서 발바닥이 엉덩이에 닿는다고 생각하고 지그시 누르실 거예요. 자, 승모근에 힘 푸시고 열호흡 깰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때 조금 더 강한 자극 주기 위해서 라인도 up해서 꾹 누른 상태 유지하면서 무릎과 허벅지를 위로 쭉 띄우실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최대치로 한번 꾹 들어보실게요.
천천히 내려놨다가 무릎 펴고 반대쪽 갈게요. 반대쪽 다리 무릎 접어서 손으로 감싸준 상태에서 발바닥을 엉덩이 쪽으로 꾹 누르실 거예요. 마시고 후 내쉬면서 지그시 계속 당긴 상태로 열호흡 갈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마시고 후 내쉬면서 위로 쭉 끌어올리면서 무릎과 허벅지를 바닥에서 떼어낼게요. 그럼 조금 더 강한 자극이 옵니다. 하나, 후, 둘, 후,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한번 위로 쭉 올렸다가 천천히 다리 내려놔서 바닥 찍고 천천히 일어나실 거예요. 자, 그 다음 동작은 늘림 자세 취하실게요. 늘림 자세 취한 상태에서 까치발 해볼게요. 까치발. 두 다리는 골반 너비만큼 벌려주실 거예요. 자, 마시고 후 내쉬면서 뒤로 기울이면서 이렇게 뒤꿈치를 손으로 잡아보실 거예요. 일단 앞벅지 늘려주실게요. 시선은 천장보다는 정면 바라보려고 노력하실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더 강한 자극 원하시면 조금 더 내려가시면 돼요. 여덟, 아홉, 열. 천천히 올라오실게요. 잘하셨어요. 이번에 오른쪽 다리 앞쪽으로 이렇게 90도 만들어 보실 거예요. 양손 짚은 상태에서 무릎을 최대한 뒤쪽으로 보내주실게요. 상체 한번 세워주실게요. 하나, 여기가 좀 늘어나는 듯한 느낌 나셔야 돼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난이도 up 할게요. 이렇게 무릎을 뒤쪽 무릎을 접은 상태에서 손으로 발등 감싸주실게요. 꾹 누르면서 열호흡 갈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허리 아프시면 살짝 기울이셔도 돼요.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열 쭉 당기면서 천천히 놓아주실게요. 반대쪽 진행할게요. 혹시 무릎이 아프시면 매트를 접어서 사용하셔도 좋습니다. 반대쪽은 매트 접어서 한번 해볼게요. 매트를 뒤쪽으로 이렇게 살짝 두툼하게 접은 상태에서 앞쪽에 있는 다리는 90도로 놓아주실 거예요. 마시고 후 내쉬면서 상체 세워보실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후. 마지막 열 쭉 눌렀다가 손 먼저 짚은 상태에서 뒤쪽에 있는 다리 무릎 접으실게요. 상체 세워주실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뒤에 다리 무릎 펴고 원위치로 돌아오실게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